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어제부터 눈이 너무너무 많이 내렸어요. 여기는 완전 폭설이고요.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눈 치우는 일 외에는. 너무 눈이 많이 와서 지금도 현재 시각이 1시가 넘었는데도 눈이 너무 많이 와요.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어요. 눈 많이 오죠? 너무 많이 와요. 저희 집은 하얗게 뒤덮였어요. 눈이 너무 많이 와서. 눈이 내리네. 당신이 떠나간 날에. 이건 개산데. 눈이 내리네. 하염없이 내리네. 눈을 맞으면 따뜻한 미소가 흰 눈 속에 가려져 베이질 않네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우리 집 댕댕이. 댕댕이 안녕? <laughs> 여러분, 눈 안 오는 곳에는 시골에 눈도 한번 보세요. 정말 눈이 많이 내려요. 여러분, 추우니까 옷 단디 챙겨 입고 다니세요. 안녕.